자, 저희는 이제 눈썰 매장을 타러 갑니다.
아, 왜 1층 안 눌렀어?
친구들, 어?
자, 저희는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강원도 정선으로 눈썰매를 타러 놀러 갑니다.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
자, 저희는 이제 강원도 정선으로 눈썰 매장을 타러 갈 겁니다.
저희는 오늘 저희의 special guest 두 명이랑 같이 재밌는 눈썰매를 타고 이어서 맛있는 고기도 먹고 강원도로 놀러가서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올 예정입니다. 자, 1시 10분이고 정선까지 2시간 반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.
울산. 아, 그때부터 진짜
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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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'Tis the season to be jolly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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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Don we now our gay apparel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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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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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While I tell of Yuletide treasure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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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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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